돈 쓰러 가자. 빵야 빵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하는 리리입니다. 빵야 빵야! 최근 들어서 주식하는 청소년분들이 엄청 많아진 것 같아요. 설날 추석에 받은 용돈, 부모님께 받은 용돈들을 모아서 주식을 많이 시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민사고등학교 다 아시죠? 네, 누구나 다 아는 명문고등학교인데요. 민사고에서는 꽤 오래전부터 주식투자 동아리에서 주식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청소년 주식투자 경연대회 참가자들이 해마다 늘고 있다고 해요. 청소년 주식 투자 열기가 무척 뜨거워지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주식장이 열리는 시간은 청소년 여러분들이 학교에 있는 시간이에요. 그렇다면 내 친구들은 어떻게 주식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이 주식하는 리리가 청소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 오픈법 큐 앤 에이 그리고 최근 청소년 재테크 한 뉴스까지 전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빵야 빵야! 요즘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죠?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팬데믹 사태로 인해서 주가가 이제 폭락을 한 이후에 주식을 새롭게 시작하는 주린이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청소년 여러분들이 왜 재테크를 해야 하고 이렇게 관심이 많은 걸까요? 지난 칠월 십삼일 교육 콘텐츠 전문회사 스쿨잼에서 청소년 이백육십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다고 해요. 설문조사에서 어른이 된다면 받고 싶은 월급은? 이란 질문에 오백만 원이라고 답한 청소년이 무려 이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은 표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위는 삼백만 원, 삼 위는 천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한 설문조사에서는 근로와 저축이 일, 이 위로 뽑혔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일반적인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제 꾸준히 월급을 모아가지고 부자가 될 수가 있을까요?
Nope.
삼 위로 뽑힌 문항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들이 다들 눈치를 채셨겠지만 바로 주식입니다. 이처럼 주식에 관심을 갖고 있는 청소년들이 무척 많은데 벌써부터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큐 앤 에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빵야 빵야.
질문 일 번. 나이 제한은 있나요? 주식 거래에 나이 제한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 미성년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계좌를 개설할 수는 없고 부모님께서 개설을 하시거나 부모님과 함께 동행해서 개설할 수가 있습니다. 질문 이 번. 계좌 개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증권사나 은행에서 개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미성년자분들은 비대면 계좌 개설, 은행에 직접 방문하지 않고는 계좌를 만들 수가 없는데요. 신한금융투자에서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으로도 계좌 개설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은행에 방문해서 계좌를 개설을 하시려면 미성년자 본인의 기본 증명서, 그리고 방문하시는 부모님 신분증, 본인 명의의 가족관계 증명서, 그리고 도장이 필요하다고 하니까요. 참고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때 주민등록번호는 모두 공개로 발급을 받으셔야 합니다. 질문 삼 번. 개설을 했다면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까요? 저 같은 경우는 엄마가 제 이름으로 계좌를 개설을 해주셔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재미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처음 시작했을 때 수익률이 한 삼십 퍼센트로 굉장히 높았어요. 제가 관심을 갖고 또 그 당시 잘 알고 있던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로 주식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하는 청소년 여러분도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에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고, 돈을 투자할 만큼의 그런 여유가 없으시다면 모의 투자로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의 투자란 이제 실제와 같은 주식시장에서 실제 돈이 아닌 이제 가짜 돈으로 투자를 하는 게 바로 모의 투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 사 번. 근데 저는 학교도 다니고 학원도 다니는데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할 수가 있을까요? 자동 주문을 통해서 원하는 가격과 그리고 원하는 시간대에 주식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청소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주식과 그리고 간단한 큐 앤 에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 많이 찍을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돈 쓰러 가자. 빵야 빵야.